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여러분 이게 무언지 알아맞혀 보시겠어요? 자, 끝까지 제가 한번 와, 이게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. 자, 한번 보세요 여러분. 여러분이 보시자마자 금방 아실 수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여기에 고수가 계신다면. 자, 뭐같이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한번 높여서 이거 이렇게 또 보여드려 볼게요. 꽃 이쁘죠 여러분? 지금 이쪽도 꽃이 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전부 만발하게 핀 다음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파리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자, 이게 너무나 꽃이 이뻐서 와, 이거는 관상수로 이게 봐도 화초꽃으로 봐도 너무 이보다 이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이뻐요 여러분. 근데 이게 뭐같이 생겼을까요? 잘 보세요 한번. 자, 요거를 따라서 또 요로 가볼게요. 이 친구 얘가, 제가 낯이 여기 있죠. 얘가 자라서 얘가 자라서 얘가 자라서 얘가 자라서 이렇게 간 거예요. 너무 이쁘죠? 이 아스파라거스는 또 언제 이렇게 또 자랐나. 자, 보세요. 아이고, 이것도 꺾어 가야 되겠다. 아스파라거스는 꺾었어요. 이게 자, 제가 당근 이파리 먹는다고 얘기했죠 여러분. 이거는 저희가 당근을 작년에 당근을 다 심었다가 다 캐지를 않았어요. 몇 포기를 남겨봤어요. 왜 그러냐면 당근 꽃이 궁금해서요. 당근 꽃이 궁금해서 이거 남겨뒀는데 얘는 이제 아주 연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제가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어요. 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. 향이 입안으로 샥 퍼지는 게 너무 맛있어요. 그런데 얘가 몇 포기 안 뽑은 게 하나, 둘, 셋, 네 포기 정도 안 뽑았나 봐요. 그런데 지금 이 꽃을 이렇게 예쁘게 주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너무 이쁘잖아요?
이게 겨울에 보통은 다 얼어 죽을 것 같아요. 얼어 죽을 것 같은데 얼어 죽지 않고 얘가 이렇게 잘 자랐더라고요. 당근 꽃이. 자, 한번 이거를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꽃 이쁘죠, 여러분? 되게 예쁘죠? 이 꽃도 제가 먹어봤거든요. 꽃도 먹어봤어요. 자, 하나 더 먹어볼게요. 여러분 앞에서 꽃을 하나 먹어볼게요. 꽃을 하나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참 맛있어요. 이 당근 꽃이 이렇게 예쁘고 요렇게 예쁘게 자라는지 저는 몰랐네요. 제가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요거를 이게 남겨본 건데요. 꽃이 정말, 이 꽃이 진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? 너무 이쁘죠, 여러분? 자, 당근꽃으로 여러분 당근꽃을 한번 키워보세요. 올 겨울에 당근을 심었다가 올 겨울에 당근을 좀 부실한 거 있잖아요. 왜 조그맣고 조금 아주 조그맣고 그런 것들을 좀 남겨놔 보세요. 그러면 이 당근꽃이 이렇게 이쁘네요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너무 이쁘다 진짜. 제가 이제 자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이게 옆에 것도 지금 계속 올라올라 그랬는데 중간에 있는 게 제일 먼저 올라오고 나중에는 지금 이게 필 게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나중에 다 피고 한번 다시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얘는 이제 막 올라올라고 얘는 중간에 것도 이제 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얼마나 이쁠까요? 이게 전체가 다 피면은 어우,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꽃이 이쁠까. 자, 여러분 당근꽃 이렇게 보세요. 아우, 이렇게 한 송이 한번 볼까요? 오늘 아침엔 당근꽃에 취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당근꽃 많이 한번 이거 남겨두고 올해는 남겨두시고 이거 당근꽃 보라고 한번 해드렸어요. 자, 이거 마무리 한번 짓게요. 자, 당근 여러분 이파리도 먹는 거 아시죠? 저 연한 거 갖다가 나물로 해서 드셔도 굉장히 좋으니까 당근 이파리도 드시고 또 당근 나중에 수확할 때 이파리 하나도 버리지 마시고 쓰시기 바래요. 당근을 위주로 드실 건지 당근을 크게 키워서 드실 건지 아니면 작게 키울 건지 이렇게 선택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